갑자기 꺼졌어요. 갑자기 꺼졌지? 안녕하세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
저 통화
<laughs> 혼자, 네.
네, 팀장님. 네네. 네. 아, 되셨어요. 네네.
저작권 때문에 끊어졌다고요?
아,
진짜요? 뭐지?
아, 잠시만요, 팀장님. 나영님 혹시 그 음료 준비해 주신다 하시는 거?
아, 괜찮아요.
저희는 그냥 괜찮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네.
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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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아파트, 아파트. 오늘 재밌겠다. 와. 아이오아이 너무 보고 싶어, 내 어린 시절. Hello, hi. Hello. 배텐 방송은 실시간 댓글이 재밌어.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댓글을 재밌는 거 많이 읽어볼게요, 오늘. 지금 배텐 녹화 방송 하러 가고 있습니다. 나롱해.
나롱거북 잘 있지? 잘 있습니다. 근데 점점 안에 솜이 다 죽어가고 있어요. 솜 다시 채워줘야 될 것 같아. 라디오 오랜만이네. 영스 이후로 3년 만이던가? 청하 라디오도 나갔어야 되는데 끝내 못 나갔어. 이번 주 일요일에 방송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4학년 때 완전 아이오아이 광고 에클레어 그거 포장지 간직했어요. 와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나영이 MBTI는 ISTP, 제 MBTI는 ENFJ. 오, F시군요. 저도 원래 F였어요. 오늘 방송 기대할게요. 기대해주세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웠어요. 다음에 또 봐요. 즐거운 저녁 되시고 이번 주에 볼 수 있음 봐요. 4분 44초 화이팅! 뿅!